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영문법 고수가 되는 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지금부터 일 분 동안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다섯 개를 올바르게 고쳐보십시오. 시작! 딩동댕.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다섯 개를 올바르게 잘 고쳐보셨죠? 오늘 문제는 쉬운 게 아닙니다. 좀 어려워요. 첫 번째 줄에 보면 changes s를 빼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change라는 일반 동사를 강조하는 does가 앞에 있죠. 이럴 때는 강조의 두 동사를 앞에 쓰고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옵니다. 두 번째 way는 제가 여러 차례 문제도 내고 설명드렸는데 자, 또 한번 복습을 합니다. way 다음에 how가 나오고 뒤에 완전한 문장, 이런 구조는 쓸 수가 없습니다. way와 how는 나란히 같이 쓸 수가 없어요. 문법적으로. 그럼 어떻게 쓰느냐? 둘 중에 하나만 사용합니다. 반드시 외우셔야 되고, 두 번째, 그럼 how를 쓰지 않으면 방법이 없냐? 있죠. way in which 또는 way that 완전한 문장 구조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는 in which나 that은 생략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way는 문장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데 way to 부정사, way of ing 구조로 많이 씁니다. 이때 way와 to 부정사, of ing는 동격 관계입니다. 이거를 뭐 형용사적 용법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제. 자, 그렇게 해서 지금 고쳐놨어요. way in which나 way that 아니면 how를 없애버리거나. 그 다음에 세 번째 문법은 자, 다시 밑에 내려갑니다. 주어 다음에 make, find, think, believe, consider 주로 이 다섯 개인데 그 중에서도 이 두 개가 가장 많이 씁니다. 쓰이고 make가 더 많이 쓰죠. 그 다음 find예요. 그 다음에 it이 나오면 주로 가목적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는 명사도 있고 형용사 있지만 주로 형용사나 형용사의 비교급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진짜 목적어는 뒤로 빠지는데 어떤 경우에 진짜 목적어냐? to부정사, that절 두 가지 경우가 주로 쓰입니다. to부정사 의미상 주어가 필요하면 for 의미상 주어 쓰고 to부정사입니다. 그리고 that 주어 동사인 that은 접속사니까 완전한 문장. 이 두, 두 개의 구조가 진목적어로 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반드시 암기해서 문장을 봤을 때 바로 문장 구조가 눈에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easily란 단어 목적격 보어자리죠. 부사가 될 수 없죠. 형용사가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 문법은 같은 계열입니다. 링크가 무엇을 연결하다란 타동사죠. 근데 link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되면 뒤에 목적어 와야 되는데 목적어 없잖아요. 그렇다는 말은 링크의 타동사 피피입니다. 피피. 연결된. 자, 밑에 똑같습니다. surrounded가 아니라 surrounding이죠. 왜냐하면 surround는 타동사로 뒤에 목적어 the object, 물체 대상이란 게 뒤에 목적어 나와 있죠. 그래서 ing가 됩니다. 피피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문법 틀린 거를 다섯 개를 잘 살펴봤습니다. 어렵죠? 오늘은 단어도 외울 게 많고 해석은 밑에 쭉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처음부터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Depression, 우울증이라고 하죠, 보통. 외워두세요. 우울증은 정말로 change, 바꾸는다죠. 보통 일반 동사 강조하는 단어 앞에 really란 부사가 주로 들어오기도 많이 합니다. The way you see the world. 완전한 문장이죠. 자, you가 주어, see가 타동사, the world가 목적어죠. 삼형식 완전합니다. 여러분이 세상을 보는 그 방법을 정말로 바꾸는답니다. 우울증이. 우울증은 굉장히 심각한 병 중에 하나죠. People with the condition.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주어를 수식합니다. 이 컨디션은 밑에 있지만 질환, 건강상의 문제 상태죠. 여기서 the condition은 뭡니까? 우울증이죠. 그 우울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it이 가목적어, to부정사, 진목적어니까 진목적어부터 먼저 번역합니다. Large images, 큰 이미지나 scenes, 장면들을 interpret, 해석하는 것이 쉽다고 생각하거나 판단을 한다는 거죠. find는 생각하다, 판단하다. 그러나 struggle to 부정사는 굉장히 애를 먹다는 뜻입니다. 뭐뭐 하려고, 동사하려고 굉장히 노력하다, 애쓰다거든요. spot은 찾다, 발견하다라는 단어입니다. The difference, 그 차이를 in fine detail인데 in detail 하면 세부적으로고 in fine detail 하면 세심하게, 뭐 비슷한 내용입니다. 세심하게 그 차이점, 즉 틀린 부분을 찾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struggle to 부정사. 기억하세요. struggle to 부정사.
그 다음 depressed people이죠. 우울증을 겪는 사람들은 have a shortage, shortage는 부족이라는 뜻이죠. 지에이비에이라는 어떤 물질이 부족합니다. 이 물질의 부족을 가지고 있다. 부족하다. 이게 뭐냐면 콤마는 동격이에요. Neurotransmitter는 신경 전달 물질이죠. Linked to a visual skill 해가지고 시각적인 어떤 스킬, 기능에 연결되어져 있는 신경 전달 물질인 가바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이게 부족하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면은 정확히 사물을 세부적으로 못 찾는 거죠. 차이점을. This substance, 이 물질은 help 타동사죠. 오형식 타동사, us가 목적어죠. suppress 목적격 보어인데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목적격 보어에서 help는 억압하다, 억제하다, 배제하다입니다. Details, 세부적인 것들을 배제하도록 도와준대. Surrounding the object, our eyes are focused. 우리 눈이, 우리 눈이 뭐뭐에 집중하고 있다는데 on 뒤에 목적 없죠? 이게 선행사로 빠져나간 거예요. 그죠? 그 여기에 지금 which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됐습니다. 우리 눈이 초점을 맞추고 있는 그 대상물들, 물체들을 둘러싸고 있는 세부 항목들을 배제하는 것을 도와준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세부사항을 배제해야만이 내가 정확히 보고 싶은 그런 대상물을 정확히 인식하는 거죠. 근데 이런 물질이 부족하니까 그게 잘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어렵다 이 말이죠. 어쨌든 그런 내용입니다. 해석은 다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서 해석 연습하시고 일단 문법이기 때문에 문장 구조, 문법과 문장 구조 연결을 잘 파악하는 훈련을 하십시오. 그게 이 강좌의 목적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당연히 해석도 정확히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오후 시간도 열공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영문법 고수가 되는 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오래간만이죠? 지금부터 일 분 동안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여섯 개를 정확하고 빠르게 고쳐보십시오. 시작!
딩동댕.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여섯 개를 올바르게 고쳐 보셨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틀린 부분을 정답으로 다 수정해 놨습니다. 지금 바깥에 비가 좀 오고, 오고 있기 때문에 녹화하는 과정에서 빗소리나 이런 부분이 조금 들어갈 수 있으니 양해를 바랍니다. 지금 학원에서 지금 녹화하고 있거든요. 자, 이 문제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특강 이십이 강의 이 번에 나왔던 그 지문의 일부를 변형해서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지문이 좋아서 선, 선별했죠. 자, 첫 문장의 구조를 문법을 설명을 하면서 틀린 부분도 같이 병행해 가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어휘나 단어 정리해 놨어요. 해석도 다 정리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줄에 보시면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이게 주어죠. Require는 오형식 동사로 요구하다, 필요로 하답니다. Businesses 목적어 to be accountable이 목적어 보어인데 다음 줄에 and 다음에 recognize s를 빼야 돼요. 왜냐하면 목적 보어끼리 병렬입니다. to 부정사가 목적 보어이고 병렬일 때 앞에 to는 하나만 쓰고 뒤에는 굳이 쓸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기업들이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도록 요구를 하고 있고, 그 다음 구조에서 they는 기업이죠. 기업들이 have 뒤에 목적 빠져나갔어요. 이렇게 빠져나갔어요. 여기에 이제 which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기업들이 사회나 환경에 미치는 그 영향을 인식하도록 요구를 한다. 이런 뜻입니다. 다음 두째 줄 뒤에 manage가 동사 원형으로 명령문이 되면 그 다음 줄 is라는 동사가 필요가 없어져요. 구조가 안 나오죠. 그래서 manage를 동명사로 주어로 만들어 놔야 is가 성립이 됩니다. 그리고 responsibly가 부사죠. 책임감 있게 폐기물을 managing, 관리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입니다. 부사가 동명사 꾸며요. 부사는 동사를 꾸미니까 동명사를 수식할 수 있다. 그래서 책임감 있게 폐기물을 관리하는 것은 이런 책임의 일부분이다.
다음 문장. 회사들은 또한 implement 꼭 챙기세요. 수능에서 필수 단어입니다. 시행할 수 있다. Recycling 재활용과 composting programs 해가지고 퇴비화 프로그램을 시행할 수 있다는데 콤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은 올 수 없죠. which로 바꿔야 됩니다. 콤마 다음에 관계대명사는 절대 올 수 없습니다. 이때 which는 recycling부터 programs까지를 선행사로 받아줍니다. 그 재활용과 퇴비화 프로그램들은 줄일 수 있어요. The amount of waste. Sending이 아니라 sent가 됩니다. 왜냐면 sending은 send가 보내다는 타동사인데 뒤에 목적어 있었는데 목적 없죠. 그게 피피가 돼야 돼요. 피피. Landfill 쓰레기 매립지로 보내지는입니다. 보내지는 쓰레기의 양을 어, 폐기물의 양을 줄일 수 있답니다. Waste는 폐기물로 해석하세요. 매립지에 보내지는 폐기물의 양을 줄일 수 있답니다. 문법 하나하나가 다 수능형으로 변형해 놨어요. 잘 공부해 보세요. 다음 by 다음에 동명사인데 be conscious of는 뭐뭇을 의식하고 있다, 뭐뭇을 자각하다는 뜻입니다. 자각하다. 그들의 폐기물 관리 관행이죠. 관행을 자각함으로써 기업들은 prove 증명하다, 입증하다죠. 타동사입니다. To consumers가 삽입돼 있어요. 중간에 삽입돼 있고 prove의 목적어절이 that절입니다. 그래서 whom이 아니라 that이라는 접속사가 들어와야 됩니다. Consumers가 앞에 있기 때문에 착각하기 딱 쉽죠. 그걸 노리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 다음에 they are committed to인데 be committed to 하면은 뒤에 명사나 동명사입니다. 왜냐하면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어디에 헌신하다, 전념하다, 매진하다거든요. 그래서 to 다음에 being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게 어려웠죠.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문장 해석하면 그들의 폐기물 관리 관행을 자각함으로써 기업들은 소비자들에게 그들이 지속 가능하고 환경적으로 책임이 있, 책임을 지는 것에 매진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다, 증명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오늘 문법은 상당히 까다롭다면 까다로운 겁니다. 그래서 잘 한번 정리를 해 보십시오. 내신이나 수능 모의고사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이죠. 비도 많이 오고 그렇지만 또 기말 준비하는 학생들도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겠죠. 얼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열공하시고 저녁 시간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영문법 고수가 되는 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지금부터 일 분 동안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다섯 개를 올바르게 고쳐보세요. 시작!
딩동댕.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다섯 개를 올바르게 고쳐보셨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틀린 부분을 정답으로 수정해 놨습니다. 첫 번째 줄에 보시면 외국 학생으로서 당신은 미국에서 언어 문제에 직면할 수도 있다. Encounter는 사람이든 사람이나 사물을 우연히 마주치게 된다, 부딪히게 된다는 뜻입니다. 타동사죠. 그리고 encounter는 명사로도 사용이 됩니다. 다음에 spoken English는 구어죠. 우리 회화로, 회화를 말합니다. 말로 하는 영어. 구어는 may sound very rapidly가 아니라 rapid입니다. 자, 문법 설명해 드릴게요. 아마 아실 거예요. 이건 쉬운 거라서. 보통은 look, smell, 음, sound, taste, feel. 이 다섯 개는 감각 자동사랍니다. 이형식 동사, 이형식 자동사죠. 뒤에는 보통 형용사가 보어로 옵니다. 그런데 앞에 보통 부사가 와서 이렇게 수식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부사를 형용사 보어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해석할 때는 뭐뭐처럼, 뭐뭐하게, 자, 보이다. 해석을 잘해야 돼요. 냄새가 나다, 들리다, 맛이 나다, 느껴지다.
느껴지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형식 동사, 감각 자동사라죠. 그래서 sound란 단어, 뒤에 rapid입니다. very는 rapid를 수식하죠. 그래서 구어는 매우 빠르게 들릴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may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조금 전에 이제 천일문 입문편이라고 아주 기초적인 영어 문법책인데 거기서도 지금 may 플러스 동사 원형, might 플러스 동사 원형, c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강의에서 올려놨습니다. 아마 영어 기초가 약한 분들은 천일문 입문편을 한번 앞에서부터 들어보세요. 다음에 you may have trouble ing죠. have 다음에 trouble ing 씁니다. ing. 뭐 많은데 어려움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때 understand라는 단어 있죠. understand는 타동사가 되고 뒤에 목적어 나오죠. 그래서 사람이 말하는 거, 이때 이 부분이 이제 목적어가 되는데 a person이 주어가 되고 say가 말하다는 타동사 되고 what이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하는 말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 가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have trouble ing도 이렇게 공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시는데 have 동사 다음에 trouble 나오죠? problem도 가능합니다. 복수로 오기도 하고 또는 a problem 단수 오기도 해요. 내용에 따라서 뭐 바뀌기 때문에. 그 다음에 difficulty, a hard time 이런 식으로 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ing 이렇게 오죠. 동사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문제가 있다, 뭐 이런 뜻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자, simply because 단지 뭐 때문에 he speaks so fast 그가 너무 빨리 말해서. 자, so that 용법이 so that 용법. 이때 that이 접속사입니다. 그럼 뒤에 문장 완전하잖아요. Your comprehension, 당신의 이해력이 주어입니다. Cannot keep up, 따라가다, 이건 따라가다. 따라갈 수 없다. 자동사죠. 일형식 문장입니다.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그가 너무 빠르게, 부사죠. 너무 빨리 말을 해서 당신의 이해력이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가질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So that 용법. 자, 그 다음에 do not hesitate to 부정사. hesitate는 to 부정사를 쓰면 hesitate to 부정사. 적어놨죠? 동사하기를 주저하다, 망설이다. hesitate. 그 다음에 여기 ask라는 단어가 오형식 동사예요. 요청하다죠. 요구하다, 요청하다입니다.
그 다음 목적어 나오죠? to 부정사가 목적의 보어예요. 그 다음 or입니다. 요 to 부정사. 이 병렬이죠, 병렬. 역시 목적의 보어죠. 그리고 repeat란 단어 자체가 타동사예요. 그래서 또 목적어 나옵니다. 여기서 주어 자리에 있는 what이 들어가야 되겠죠. 말이 되어졌던 것. 이 말은 들은 것, 이 말이겠죠. 들은 것. 말이 되어졌던 것 해석할 때는 what has been said는 들은 것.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그래서 do not hesitate to ask people speak slowly. 사람들이 천천히 말하도록 또는 들은 것을 반복해 주도록 요구할 것, 요청할 것을 주저하지 마라. 이런 뜻으로 해석합니다. 쉽게 보일 수 있으면 쉽다고 할 수 있는 문법인데 또 자세히 파고들어 보면 쉽지 않은 문법들입니다. 처음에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 오는 게 있죠. 그 다음 have a trouble ing 용법이죠. 그 다음 so that 용법 때 접속사이죠. 그 문장 구조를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네 번째는 ask 목적 to 부정사죠. 병렬 구조였고 그 다음 다섯 번째는 what에 대한 용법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일 분 영어 문법을 완성을 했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오후 시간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파이팅 하세요.